그가 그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받을 이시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79장 부르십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새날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고 오늘도 주신 믿음을 통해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은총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따르며 사는 자 되게 하시사 오늘 한날 그 어떠한 어려움도 능히 극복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9장 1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9장 1절로 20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일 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이제 야곱이 우물에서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을 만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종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야곱의 발걸음도 순조롭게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무사히 인도하신 것입니다. 한 번도 방문한 적이 없고 가본 적이 없는 외삼촌의 집을 찾아가는 것은 나름대로 힘든 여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동방의 땅 한 우물에서 그는 하란에서 온 목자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들을 통해서 라반의 딸 라헬을 만나게 됩니다. 이 모두가 우연히 된 일일까요? 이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종을 인도하셔서 리브가를 만나게 하셨던 것처럼 야곱을 순탄하게 하셔서 그리고 평통하게 이끄셔서 배필을 지금 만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연 같지만 그걸 알아야 합니다. 우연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야곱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베델의 약속을 지금 하나님이 지켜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어느 지점을 지나가고 있습니까? 그것이 베델이든지 빈들이든지 혹은 우물 곁이든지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며 살아가십니까? 라반은 야곱을 내 혈육이라며 환대하고 집으로 들입니다. 동생 리브가를 보낸 후에 수십 년이 흘렀으니 리브가의 아들을 보며 감격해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재리에 밝은 라반에게는 다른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돈도 없이 종도 없이 오직 몸밖에 없는 야곱이 하나의 일꾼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순탄하게 라반의 집으로 들어가 호의를 받는 것이 마치 순풍을 만난 것처럼 보였지만 이는 곧 풍랑을 몰고 올 먹구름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온전히 신뢰하며 의지해야 할 대상은 여전히 베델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좋은 동역자, 좋은 후원자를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은 변치 말아야 합니다. 야곱은 사랑하는 라헬을 얻기 위해 7년을 섬깁니다. 당시 풍습은 남자가 신부의 집에 결혼 예물을 지급해야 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내를 얻을 마음에 7년을 수일처럼 여깁니다. 집을 떠날 때에는 잠시라고 생각했던 것이 7년이 지나고 또 야곱이 기대했던 7년도 그의 생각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사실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계획만이 온전하게 실현될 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삶을 주님께 의탁하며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저희들에게 주님의 섭리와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귀중한 은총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때에 우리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며 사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선하고 형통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2장 부르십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각 가정과 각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닫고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기쁨으로 맞을 준비를 충실히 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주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주님이 건져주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두고온 조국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의 유혹과 시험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심과 교통하심이 역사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께 삶을 의탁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